저희가 듣고 순종하겠사오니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읽었는데요. 이 본문 읽을 때마다 좀 이해가 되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요. 또 이 본문 읽을 때마다 관심이 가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여러분 11절 한번 보시면 잠시 후에 조금 자세히 더 살펴보겠습니다만 11절에 등장하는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마태복음 22장 1절로 14절 말씀 읽을 때마다 도대체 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누굴까? 왜 예복을 입지 않은 것일까? 그리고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뜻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 이런 궁금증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 궁금증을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혼인잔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인데 일명 혼인잔치 비유인데, 먼저 이 비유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오늘 본문에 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왕이 자기 아들을 위해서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혼인잔치 날 왕은요, 종들을 보내서 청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그런 걸 미루어 봐서는 아마 이 왕은 먼저 초청장을 보냈던 것이 분명합니다. 자, 그런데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다른 종들을 보냅니다. 다른 종들을 보내서 청한 사람들에게 혼인잔치에 오라고 재차 초대를 합니다. 자, 그러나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여러분 혼인잔치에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 밭으로 가버렸고요. 다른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버렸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왕이 보낸 종을 붙잡아서 잡아서 모욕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임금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자들을 진멸하고 그리고 동네를 불살랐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는 이 왕이요, 혼인잔치에 초청된 사람들이 오지 않으니까 종들을 길 네거리로 보냈습니다. 그리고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혼인잔치에 청하라고 그렇게 명했습니다. 그래서 종들이 이 왕의 명령을 따라서 네거리 길로 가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잔치에 다 데려왔습니다. 선한 자나 악한 자나 할 것 없이 만나는 사람들마다 혼인잔치에 다 데려왔고, 그 결과로 혼인잔치는 사람들로, 손님들로 가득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점점 분위기가 고조가 되는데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손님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11절에 나왔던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때 왕이 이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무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임금은 그 사람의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라고 사환들에게 명령을 하고요. 그 사람은 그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혼인잔치 비유는 그렇게 끝이 납니다. 제가 대략 혼인잔치 비유에 대한 전체 내용들을 잠깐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제 하나하나 좀 풀어보면요. 자, 먼저 1절 2절입니다. 22장 1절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보시면요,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여러분 혼인잔치 비유는 천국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설명하고 계신다고요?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임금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자기 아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푼 이 임금은 누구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짐작했던 대로 하나님을 상징을 합니다. 자, 그러면 혼인잔치의 주인공인 이 아들은 누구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아주 분명하죠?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잔치를 베푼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푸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아들, 혼인잔치를 연 그 아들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 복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정의할 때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들의 복음이다, 이렇게 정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로마서 1장 1절과 9절 말씀인데요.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1절과 로마서 1장 9절입니다.
자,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아니요, 1절이요. 하나님의 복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9절 한번 보세요. 9절. 내가 시작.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아멘. 바울은 앞 1절에서는 하나님의 복음이다 말씀하면서 또 9절에서는요, 아들의 복음 안에서 아들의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준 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임금이, 오늘 이제 비유를 다시 한번 보시면 그 임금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을 다시 초대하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여러분 4절입니다. 4절 보시면 중간에, 4절 중간에 보시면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이렇게 말하면서 종들에게 말하면서 손님들을 초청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내가 모든 것을 갖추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더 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잔치의 주인 되신 그분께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 초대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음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다시 말씀을 드리면 믿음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임금이 모든 것을 갖추었다라고 말씀하면서 임금은 자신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 소와 살찐 짐승을 잡아서 다 준비했다. 사실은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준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로마서 3장 23절로 25절 말씀에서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로마서 3장 23절 25절 말씀인데 그 뒷부분에 다시 한번 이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이 본문 그대로 띄워주시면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준비한 잔치가 바로 혼인잔치요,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비유해 보면 이미 초청장을 받았습니다만 정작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혼인잔치에 관심을 갖지 않고 자기 밭으로 가버리고 자기 사업하러 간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먼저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대인들 중에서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요, 다른 사람들은 사업하러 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디서 태어나셨냐면요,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먼저 예루살렘과 온 유대에 먼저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을 했습니다. 한번 7절 보실까요? 자, 7절 보시면 임금이 노에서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보낸 종들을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동네를 불살랐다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비유의 내용이 나옵니다만 여러분, 이것은 어떤 사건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그대로 재현이 됐는데 AD 주후 70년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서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당한 것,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함으로 당한 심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미리 초청을 받았습니다만 그러나 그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라 그러면 네거리에서 청함을 받고 혼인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배척하자 그 복음이 누구에게 전해졌냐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 바울은 자신의 생애 가운데 세 번에 걸친 전도 여행을 통해서 아시아와 유럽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나중에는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까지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고요. 순교 직전에는요, 당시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서번아, 즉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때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와 같은 역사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미리 초청을 받았습니다만 정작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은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래서 주인이요, 네거리 길 네거리로 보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오도록 해서 초청받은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바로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비유의 중요한 대목에 이르게 되었는데, 자, 여러분 11절부터 13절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복음에 대한 아주 명확한 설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자, 혼인잔치에 손님들로 가득 찼을 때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왔다라고 그렇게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요, 11절에 보니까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복을 입지 않은 이 한 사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발이 묶여서 바깥 어두운 데 던져져서 거기서 이를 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혼인잔치 비유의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복을 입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손발이 묶인 채 바깥 어두운 데 던져져서 이를 갈게 되었을까요? 여기에 등장하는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네거리 길에서 초청되어서 잔치에 오게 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사람 이외에 그 혼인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예복을 입었을까요? 입지 않았을까요?
아마 다른 사람들은 다 예복을 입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만약 그렇다면 네거리에서 만났던 사람들은요, 어떻게 예복을 입을 수 있었을까요? 그냥 나왔다가 네거리에서 종들의 초청을 받아서 바로 잔치 자리에 왔을 텐데, 여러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은 예복을 입을 수 있었을까요? 그러면 왜 이 사람은, 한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았던 것일까요? 네거리에 있다가 초청을 받고 곧바로 잔치에 참여했다 그러면 여러분 예복은 언제 어디서 구해서 입었을까요? 잠깐 집에 들렸다가 예복을 갈아입고 왔을까요? 아니면 중간에 있는 백화점이나 가게에 들어가서 옷을 빌려서 혹은 사서 입고 왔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바클레이라고 하는 성경학자가 주장하기를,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는 잔치가 벌어질 때 그때 왕이 예복을 준비하여 준다는 것입니다. 네거리에 있던 사람들이 곧바로 혼인잔치에 왔습니다만 이미 주인이, 왕이 예복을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벗고 왕이 준비해 준 예복을 입고 잔치자리에 참여하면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예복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네거리에서 바로 초청을 받고 혼인잔치에 왔습니다만 그 임금이 준비해 준 예복을 입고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11절에 등장하는 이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 이 사람은요, 왕이 준비해 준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왜 예복을 입지 않았을까요? 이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사람은요, 지금 자신이 입고 있는 이 옷이 왕이 준비해 준 예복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왕이 준비해 준 옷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았든지 크기가 마음에 들지 않았든지 어쨌든 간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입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왕이 준비해 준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 자리에 참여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이 혼인잔치 비유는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천국을 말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천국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길 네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할 것 없이 혼인잔치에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갑니까? 많이 배운 사람이든 적게 배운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든, 재산이 많은 사람이든 재산이 적은 사람이든, 직업을 가진 사람이든 직업을 갖지 않은 사람이든, 키가 큰 사람이든 키가 작은 사람이든, 잘생긴 사람이든 못생긴 사람이든 상관없이 여러분, 네거리 길에서 만난 사람들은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준이 있어요. 예복을 입었다고 하는 이 한 가지 이유만으로 차별 없이요, 동일한 자격이 주어져서 혼인잔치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조건은 보지 않고요, 예복을 입었느냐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차별만 있었을 뿐입니다. 천국은 이 예복을 입으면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 예복을 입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은 죄인들에게 잔치에 참여할 예복을 마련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명확하고 요약적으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본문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복음을 가장 핵심적으로 요약해 놓은 부분이 로마서 3장 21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먼저 한번 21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여러분 의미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먼저 한번 전체적으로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부터 26절 시작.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지금부터는 저를 비추지 마시고요, 본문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3장 21절 한번 띄워주세요.
여러분, 3장 21절에 보니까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한 의, 다른 한 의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이 소식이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의를 입기만 하면, 이 하나님의 의를 입기만 하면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의를 입기만 하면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을 기쁜 소식, 다시 말하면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아담의 후손들은 하나님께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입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 소식이 바로 복음, 다시 말씀을 드리면 기쁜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이 의를 받아서 입을 수 있을까요? 22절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친, 다시 말하면 모든 믿는 자에게 즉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냈다 그랬는데 이 의를 어떻게 받아 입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다시 말씀을 드리면 손을 내밀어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하나님의 의의 옷을 받아서 입기만 하면 하나님의 의를 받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의가 왜 필요한 것입니까? 23절입니다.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왜 하나님의 의가 필요하냐면요, 이것을 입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나가야 살 수가 있는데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의를 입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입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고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24절. 하나님께서는 왜 이 예복을 어떻게 마련해 주셨습니까? 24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대신 피 흘려 주심으로 예복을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근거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아주심으로 그 예복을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러분, 죄는 누가 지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짐승을 대신 죽이고 그 가죽옷으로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셨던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봐서 여러분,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의를 거부하고 자기 의를 내세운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예복보다도 이 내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예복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사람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하나님의 의를 거부하고 자기 의를 내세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져서 이를 갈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여러분 이사야 61장 10절입니다. 이사야 61장 10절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멘. 여기 보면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옷을 만들어 주셔서 나에게 입혀 주셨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마련해 주신 예복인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우선적으로 초청을 받았습니다만 돌아보지 않았고, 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이 의의 예복, 다시 말하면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바깥 어둠에 내어 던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치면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예복을 입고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이라고 하는 예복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아 준비해 주신 예복인 것입니다. 우리는 거저받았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은 엄청난 희생을 치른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 잊지 말고 이 은혜를 늘 묵상하면서 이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이 은혜를 갚기 위하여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예복을 입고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복을 입지 않고는 결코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 의로는 결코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 의를 내려놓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아직까지도 천국이 와야 할, 아직 먼 곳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속에 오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속에 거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십니다. 천국 가는 길은 나 혼자 걷는 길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함께 걷는 그 길이 바로 천국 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이 순간에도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신 주님께서는 그 손을 놓지 않으시고 천국에 가기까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천국 가기까지 늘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찬송가 430장 찬송하시고요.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430장입니다.